네, 안녕하세요. 달핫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녹음을 하면서 어, 찍는 건 처음인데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은 토핑 소개를 해볼게요. 어, 일단은요. 아이고, 밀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지금 토핑이 다 들어있어요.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어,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다이소에서 이렇게 두 개에 천 원으로 팔고 있는 토핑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이거는 어, 토핑 스틱이 들어있어요. 어, 실친에게 받은 어, 이런 어묵 토핑이랑 어묵 토핑이랑 그리고 통사과 토핑, 어, 딸, 딸기 하트 모양 초콜릿 토핑. 이렇게 이건 화이트데이 날 초콜릿 그거 할 때 쓰려고 했어요. 두 번째는 이건 내가 수제로 만든 하티로 제작한 바나나 롤케이크예요. 보시면 이렇게 스틱이 두 개 있고 하티로 제작했어요. 세 번째는 녹차 또는 멜론인데요. 멜론 롤케이크 이렇게 있고요. 하티로 제작했어요. 이렇게 초코 롤케이크랑요. 딸기 롤케이크. 이건 진짜 완전 막 하트 모양 신기하죠? 만들었어요. 그래서 둘 다 하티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거는요. 뭐 이런 그냥 쓰다 남은 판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하티고 하티랑 뭐 하티, 뭐 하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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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티 다 그냥 하티 쪼가리들로 만든 그런 쪼가리들 모아놓은 거예요. 여섯 번째 거는 없고요. 만들어야 돼요. 일곱 번째 거는 보시면 이게 파인애플 토핑이거든요. 이거 제가 직접 수제로 만든 거예요. 이거는 익은 그런 약간 구운 그런 거고, 이건 그냥 잘 만들었죠. 이거 쉽게 만들었어요. 다음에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제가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있을 때 만든 거예요. 어, 이게 점토가 아니라 다른 걸로 만들어서 비밀로 할게요. 자, 이번엔 이 두 번째 통 할게요. 이번 이거는 원래 통 고구마 하티로 만드는 게 있었는데 다 썼고요. 이거는요, 어, 그거 주먹밥용 채소나 햄이에요. 이거는 눈꽃 토핑인데, 어, 제 출처예요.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볶음밥용 이건데, 이거는요, 달려라 치킨님 출처고요.
이거는 팥토핑인데 팥토핑 이거는요 지금 가루만 남아서 다음에 만들면 이거 방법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게 제가 그 만든 게 교환할 때 받은 건데 방법을 알아서 해드릴게요. 이거는 이것도 볶음밥이었나? 그럴 거예요. 근데 고기가 이상했거든요. 그래서 옥수수만 넣어놓고 그 산적 같은 거 만들 때 쓰려고 넣어놨어요. 여기는 원래 슬라이스 사과가 있었는데 하티로 만든 거 그게 지금 다 써서 끝났어요. 자, 이거는 어, 미사사에서 칠백 원으로 팔고 있는 토핑함입니다. 투명 토핑함. 여기는 뭐 여러 가지 들어있는데 이건 진짜 데코용? 아니면 그냥 대신하는 걸 용으로 만든 어, 통딸기 토핑인데 진짜 안 예뻐. 점을 안 찍혀서 그라데이션도 잘 안 돼. 그냥 진짜 채 썰기 이런 걸로 사용하고 있고, 이건 쪼가리인데 그냥 이쁘게 잘라보려고. 하티, 하티, 아, 못 쏘다, 못 쏘. 모델 소프트고 다음에 채 썰 때 쓰려고 하고, 여기는 없고요. 이거는 스팸 토핑 하티 제작. 되게 쉬워요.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이거는 제가 직접 수제로 제 방법이거든요. 저만의 방법. 다음에 올릴게요. 너구리 순한맛 후레이크 분말 스프 이런 거 만들었어요. 수제로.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어젠가 우리 그때 이 돈가스 특집 때 만들었던 그 계란 지단 토핑이랑 단무지 토핑입니다. 이거는 모데나 소프트로 제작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데나 소프트 딸기 아이스크림 토핑. 이거는 그때 아프리카 티비 할 때 리즈님이랑 같이 만들었었어요. 다음에 신청 들어오면 만들게요. 토핑함은 이 다이소에서 한 개에 천 원으로 파는 그런 토핑함인데, 이거는 다 받은 것들. 이거 다 교환할 때 받은 것들이고요. 여기도. 그리고 이거는 뭐 그냥 패스할게요. 이렇게 이거는 전에 크림통으로 사용했던 그런 건데 비어서 패스. 보시면 이것도 똑같은 건데, 이거는요 제가 운 좋게 처음에 이거 산 거는요 운 좋게 이게 맨날 이것만 있었다가 이거 운 좋게 얻어냈어요. 그래서 좋고 이거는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 다 받은 거, 이거는 교환할 때 받은 거, 한 분한테 받은 거 진짜 푸짐하게 주셨고, 이건 수제 토핑. 근데 천사점토인데 보시면은 롤케이크 진심 고퀄이에요.
진심 고퀄이야 손. 진짜 감사드리고 진짜 고퀄 천점이에요. 근데 이분 되게 잘 만드셔요. 홍보도 제 실친 체크 쿠키인데 이게 천점입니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고퀄 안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그냥 준 거 실친이 무지개떡 토핑이랑 뭐 스마일 하얀색이랑 보라색깔 나비 뭐 입모양 딸기 이런 거 주셨습니다. 이쪽은 스틱인데요. 보시면 딸기 초코 토핑이랑 그냥 통딸기랑 이거는 뭐 토마토, 레몬, 이건 또 자몽, 이건 수제 이약고 플라스틱인데 너무 컸어요. 다음에 만들게요. 작게. 바나나 뭐 이렇게 파파야 같은 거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얻은 거예요. 그냥 운 좋게 어디서 얻었어요. 이거 여섯 칸에 칠백 원인가? 아무튼 그거 다이소 말고 저희 문구점 패스. 숑. 두 번째 토핑함인데요. 이거 펭귄인데 이거 원래 없었거든요. 근데 핑크 색깔 이런 거 얻으려다 이거 진짜 없어요. 다 빼서 다 버렸거든요. 그다음에 이 비즈밖에 안 남았는데 비즈는 실친이 준 거예요. 이거 나중에 쓰려고 케이크 만들 때 손톱에 붙여도 예쁘거든요. 그쵸? 뭐 너무 크다 싶으시면 다른 거 하나 비즈 박아도 예쁘거든요. 다음에 붙이려고. 얘도 마찬가지로 패스. 아홉 번째 마지막 토핑함인데요. 아, 마지막 아니다. 이거 먼저 소개할게요. 아홉 번째 마지막이 이건데요. 이거 다 받은 것들이어서 다 받은 거. 이거 한 두 분 정도가 나눠서 주셨을 거예요. 이거는 진짜 할 것도 없어서 패스. 자, 이제 이거 소개할게요. 전 이 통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참고로 일단은 다이소에서 이거 두 개 천 원인데 한 개 친구 줬어요. 먼저 이거는요, 진짜 쪼가리 필요 없는 거. 라즈베리랑 뭐 애호박, 애호박 천점 제가 진짜 초기 때 만들었던 토핑이고, 이거 뭐지? 멋으로 만들었는데 코코볼이나 팥 토핑으로 쓰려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 토끼똥 같아요. 이거는 러블리미니님인가 어떤 분 보고 만든 건데 출처 그분일 거예요. 다 붙었어, 목공풀.
어쨌든 다음에 띄기로 하고, 미역 토핑. 얘는 천점, 천점, 모쏘, 목공풀입니다. 안 소개해드렸어도 패스해주세요. 아, 뭐 소개할 것도 없고. 이건 식빵 토핑인데 진짜 여긴 되게 잘 되는데 여기가 지금 뜯어져가지고 보시면 되게 이뻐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뭐 소품놀 세트에 들어있는 미니어처. 아, 이건 제가 몰드 뜬 건데 생크림 몰드랑 레진을 복제한 거거든요. 천점으로 복제도 했고 천점 복제 되게 잘 되네요. 똥 색깔 와플. 이런 식으로 되었습니다. 전체 샷 보여드릴까요? 지금 전체 샷. 전체 샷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다시 문제는 없지만 이렇게 빈 거는 빼면요. 빈 거 빼면 이렇게. 이상 달핫치의 토핑입니다. 토핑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